이거는 완전 먹튀다. 뭐 나보다도 일단 팀에 많이 미안했고 팬분들한테도 죄송했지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또 무슨 컨텐츠를 할 거야?
좀 심사숙고해서 니도 이 채널이 조회수가 잘 나오면 좋잖아.
그럼 뭐래, 조회수 안 보면.
사람들이 좀 많이 봐주고 이 사람들하고 좀 그간에 있었던 오해도 풀고, 그래서 이제 내가 오늘 준비한 것은 진짜 차우찬이 먹튀를 했는가?
먹튀라. 그래, 해보자, 먹튀.
아니, 내가 봤을 때 사람들은 한 7대 3으로 나뉘어. 30%는 아, 아니다, 차우찬 잘하지 않았냐 뭐 이런 느낌이 내가 느꼈을 때, 70%는 아, 이 새끼 무조건 먹튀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
음. <laughs> 음. 그럼 다 생각이 다르니까.
그러니까 네 본인 생각은 어떤지.
첫 FA 때를 그럼 한번 얘기해보자.
첫 FA 때 삼성에 있다가 LG로 갔어.
음. 음.
근데 거의 뭐 국내 투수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완전 초대형 계약을 했잖아. 이까지는 맞아?
맞아.
95억치를 4년 동안 했나?
못했지. 돈으로 따지면 그 값어치는 못했다라고 나도 생각을 해. 대신 최선을 다했다 이런 얘기 뺄게. 당연히 프로니까. 4년 계약해서 첫 3년 동안 풀타임을 다 뛰었어. 어쨌든 뭐 이닝도 많이 가져갔고 3년 동안. 대신 뭐 방어율이나 이런 거는 뭐 안 좋을 때도 많았어. 뭐 퀄리티 같은 경우도 뭐 반 안 되겠지만 거의 그래도 많이 던졌어.
그러면은
근데 그런 큰 금액을 이제 내가 받고 갔잖아, 팀에. 좀 수치들이 좀 좋아야 돼, 사실은. 내가 그걸 충족시키진 못했지. 그래서 돈값은 못했다.
성적이 그러면은 3년 동안은 나쁘지 않았다고 얘기했잖아.
나쁘지 않았지.
그러면은 3년 계약한 게 아니잖아요. 4년을 했잖아. 4년. 평균적으로 4년 동안 네가 몇 승을 했는데?
40승.
1년에 10승씩은 했네, 일단.
그치. 사실 나는 그 마지막 해가 좀 아쉬워. 되게 준비를 잘했어. 내가 3년 동안 몸이 안 좋아서 첫 3년 동안 큰 금액을 받고 왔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려고 좀 했어, 아파도. 그래서 3년은 지나갔는데 시즌 끝나고 이제 4년째 되는 해 시작할 때 아픈 곳이 없었어. 그래서 캠프도 잘 준비를 끝냈고 개막전을 내가 선발로 시작했단 말이야. 그럼 그만큼 준비가 잘 된 거잖아. 개막전을 나갈 정도니까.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어깨가 조금씩 왔지. 부상이 6월까지만 던지고 이제 시즌을 마무리했는데 그때 좀 잘 하고 싶었지. 그 첫 3년 동안 내가 못한 걸 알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마지막에 조금 잘해서 마무리를 잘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된 게 제일 아쉬워.
그러면은 이닝은?
내가 3년 동안 첫 해 170이닝 던졌고 두 번째도 160 몇 이닝 던졌고 세 번째도 170이닝 던졌고. 그러니까 이닝이나 승수는 괜찮았어. 그리고 내가 원래 들쭉날쭉 하지만 막 너무 대량 실점하는 경기도 많았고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기복이 좀 꾸준하지 못했지.
이까지는 먹튀까지는 아니야. 승수랑 이닝만 보면은.
그치.
근데 방어율은?
방어율은?
방어율이 안 좋지. 방어율이 사실 안 좋은데 첫 해는 정말 잘했어, 내가.
어.
내가 이적하고 6월부터 좀 안 좋았어, 팔꿈치가. 근데도 시즌을 잘 치렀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괜찮았어, 첫 해는. 근데 두 번째부터 이제 내가 좀 많이 안 좋았지. 방어율 이제 6점대로 갔고, 승수는 뭐 그때도 10승은 했지만 너무 대량 실점하는 게 많았어.
그러면 두 번째 해 때는 살짝 흔들렸다.
살짝이 아니라 좀 많이 흔들렸어. 그리고 내가 그때는 사실 많이 아팠어, 팔꿈치가. 그래서 이제 수술을 했지. 뭐 큰 수술은 아니지만, 근데 그걸 좀 빨리 했으면 좋았을 거야. 첫 해 끝나고 했으면 좋았을 건데 못 찾았어. 결국에는 다음 해까지 끌고 간 건데 18년도는 1년 내내 아프면서 야구를 했지. 뭐 그런 것도 사실은 나한테는 좀 영향이 컸어.
자, 그럼 세 번째 해 때는?
그나마 세 번째는 다행히 좀 반등을 좀 했지. 내가 2년차 끝나고 수술을 마치고 재활이 잘 돼가지고 개막전부터 또 뛰었어. 근데 그 해에 막 엄청 잘했다고는 못하지만 그래도 13승 하고 그때도 170이닝을 던지고 팀도 포스트 시즌 가고 가을 야구에서도 한 경기 나갔는데 잘 던졌고 마지막에 또 대표팀까지 갔다 왔으니까.
아.
그래서 첫 해만큼 잘하진 않았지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했다.
그러면 첫 번째, 세 번째는 괜찮았다.
괜찮았다.
근데 마지막 네 번째 시즌 때는?
이거는 완전 이게 먹튀지 사실. 네 번째는 내가 시작은 좋았으나 경기를 못 나갔으니까 뭐 나도 손해고 사실 팀에서도 나한테 4년 내내 잘 하라고 그런 금액을 주고 데리고 왔는데 못 뛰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4년째는 먹튀다.
그 또 궁금한 게 이거 진짜 예민한 걸 수도 있는데 나도 이거는 한 번도 안 물어봤단 말이야.
음.
4년에 95억이라고 기사가 땅 떴어. 근데 또 야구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나 이쪽에 대해서 좀 지식이 바삭한 사람들은 안단 말이야.
음.
분명 95억이 아니다.
음.
이게 더 받았다. 이렇게 생각하거든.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할 수 있나?
해도 될 것 같아. 기사로도 사실 비슷하게 많이 나갔고, 근데 기사에 나온 내용은 진짜 아니다. 뭐 옵션도 되게 쉬운 옵션에 110억을 받았다 뭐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.
아, 그럼.
지금은 계약을 하면 다 발표를 해야 돼. 세세한 옵션 내용까지는 발표를 안 하지만 전체 금액은 나와야 돼. 그게 이제 바뀌었어. 근데 내가 계약할 때까지만 해도 옵션에 대한 부분은 조금 발표를 안 해도 됐단 말이야. 근데 뭐 보장 금액은 나는 발표가 났고 옵션은 발표가 안 났지만 옵션이 있었지. 기사에 나갔던 그만큼은 아니고 그건 진짜 아니고 쉬운 옵션도 아니었고, 또 계약을 내가 했기 때문에 난 그때 에이전트가 해외 것만 봐주고 국내 계약은 내가 했어. 모든 내용을 나밖에 사실 몰라.
그럼 옵션은 다 따먹지 못했네, 쉬운 말로.
다 못 받았지. 왜냐면 내가 못 던졌잖아 또 마지막 해는. 3년차까지는 내가 어쨌든 많이 던지고 풀타임을 뛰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받았고.
팩트는 95 플러스 알파다, 이거네.
그치. 거짓말 할 이유도 없고 사실 뭐.
아, 솔직하고 아주 좋은 모습인데, 이렇게.
근데 문제는 이제 그만큼 받았는데 왜 그렇게 못했냐. <laughs> 그러면 뭐 죄송하다고밖에 할 수 없지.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못했으니까.
자, 두 번째 먹튀 논란. 이게 또, 이게,
아니 두 번째 먹튀라니.
첫 번째 먹튀 논란은 어느 정도 나는 이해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해하느냐 마느냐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판단을 하시는 거고, 두 번째 논란이 있었던 건 또 언제였냐면 두 번째 FA 했을 때 그거는 이제 2년에 20억, 거기서 뭐 보장금액 얼마, 옵션 얼마 했어.
그럼. 그치. 총 금액은 그랬지. 보장 금액이 2년에 6억, 그다음에 옵션이 14억.
옵션은 거의 다 못 받았겠.
당연하지. 내가 아파서 그냥 아예 못 뛰었지. 그때가 사실 제일 힘들었지, 나는. 제일 힘든 상황이었고, 어쨌든 두 번째 FA를 신청을 했고, 뭐 말이 많고 과정도 별로 안 좋았지만 어쨌든 LG랑 다시 재계약을 2년을 해서 캠프를 시작할 때쯤 합류를 했단 말이야. 첫 해에 재활 복귀를 해가지고 5경기 정도 던지고 시즌을 완전히 접었으니까. 2년 차 때는 뭐 그냥 아예 재활군에만 있었고, 그리고 이제 LG하고는 끝이 났지. 두 번째 계약은 진짜로 많이 죄송하지. 뭐 나보다도 일단 팀에 많이 미안했고 팬분들한테도 죄송했지.
자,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처음에 LG 4년은 반먹, 그 다음에 2년 완먹.
<laughs> 그치.
완먹이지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완먹은 아니지만 금액적으로 한 30%?
그치.
사실 같이 있을 때 굉장히 많이 놀렸어요. 먹튀라고 진짜 많이 놀렸거든요. 근데 이제는 안 할게. 먹튀라고 안 하고
밥 먹이러 가려고?
반티.
<laughs>
아무튼 오늘은 이제 먹튀 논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, 이 먹튀 논란에 대해서 화나 있는 팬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. 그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딱 마무리하자.
일단은 LG에서 6년 있는 동안 정말 제대로 하고 싶었는데 마음처럼 잘 하지 못한 거, 그리고 뭐 돈값 다 못한 거 다 인정하고요. 그래도 저는 LG를 지금도 좋아하고 또 그 당시에 재밌게 야구했고 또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어쨌든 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 또 뭐 야구 쪽에서 어떤 쪽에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차근차근히 갚아 나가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아무튼 오늘 조금 살짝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무거운 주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차우찬, 저 일본 진출하고 싶습니다. 발언에 대한 <laughs> 해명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좀 더 저희 컨텐츠를 빨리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